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허팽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퀵으로 일 분 만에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퀵을 사용하시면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예, 저는 먼저 이렇게, 어, 소스를 선택했고요. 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목은 마찬가지로 한번 학예회라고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러 가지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고요. 예, 스타일 중에서 저는 한번 민글, 민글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한번 이렇게, 어, 재생이 되고 있고요. 어, 첫 번째, 첫 번째로, 어, 선생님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기능은, 어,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어, 음악 그리고 옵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어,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시네마, 시네마, 뭐 정사각형, 세로, 가로 말고 그 왼쪽에 보시면 기간이라고 있습니다. 기간, 영상의 전체 길이를 말하는데요. 퀵에서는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 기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뭐 최소와 최대가 있습니다. 이 최소와 최대에 맞게, 어, 영상의 시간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기능이죠. 어, 만약에 시간이 좀, 어, 짧다, 이 영상을 보여주는 시간이 아주 짧은 시간이다, 어, 짧은 시간이면 이렇게 시간을 줄여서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넉넉하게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시간을 더 늘려 주셔도 됩니다. 보시면 각각에 맞게, 어, 맞게 조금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저는 뭐 퀵 여기서 좀 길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 예, 체크를 눌러주시면 적용이 됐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선생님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기능은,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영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떤 특정 장면을 조금 더 길거나 아니면 짧게, 예, 선생님들께서 조절하고 싶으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연필이 있습니다. 예, 찾으셨죠? 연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일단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저는 제목을 좀 길게 넣어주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재생을 한번 해봐야겠죠. 예, 재생을 하시면, 어, 예, 어, 뭐 좀 적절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짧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제목은 조금 길게 들어가면 좋기 때문에 어, 위쪽을 보시면, 위쪽을 보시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기간이 있습니다. 기간. 예, 지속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기간을 한번 터치를 하시면, 예, 조금 더 길게 영상이 나옵니다. 그쵸? 학예회 제목은 한 이쯤, 예, 들어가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짧은 지속 시간을 보여주고요. 보시면 상당히, 예, 뭐 보여주지도 않고 들어가네요. 그래서 한 중간, 중간 정도로 하시면, 예, 이렇게 좀 짧죠. 예, 그래서 이제 좀 확장 길이를 사용하셔서 어, 특정 장면을 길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어떤 특정한 장면에 가셔서, 예, 가셔서 기간이 있죠. 예, 기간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길게 그리고 조금 더 짧게 보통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어, 퀵을 사용하시면서, 어, 꼭 사용하셔야 되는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 예, 달아주시면 제가 빨리빨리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허팽이였습니다.